의정부시는 2022년의 마지막 날인 12월 31일 의정부 제야행사 Adieu 2022가 추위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들의 참여 속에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의정부 제야행사는 시 승격 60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것으로 더 뮤즈의 뮤지컬 갈라쇼를 시작으로 뮤지컬 배우 김소향, 김성식 함께한 뮤지컬 콘서트와 시 발전상을 담은 사진 및 시민들의 새해 소망이 담긴 인터뷰 영상 시청 순으로 진행됐으며 12명의 시민대표가 함께한 희망 점등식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행사 당일 오후 3시부터 같은 장소에서 진행한 부대행사 역시 가족 단위 시민들이 발길이 이어졌으며 특히 어린이를 위한 천막 인형극과 소원 등 만들기 체험 부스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들이 몰려 열기를 더했습니다. 한편 김동근 의정부시장은 새해에는 소통과 공감을 바탕으로 지난 60년을 돌아보며 의정부시 정체성을 바로 세우고 새롭게 도약하는 원년으로 삼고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